자, 또 같이 볼 문제 1160번입니다. 자, 우리한테 FA라고 하는 함수의 관계식을 이렇게 줬습니다. 0부터 3까지 정적분하라고 되어 있는데, 자, 적분할 문자는 얘들아 x야. 적분한 문자 x 이거 생각하시고, 자, 그러면 난 이건 x값이 0부터 x값이 3인 것까지 하고 싶다라는 얘기인데, 여긴 안쪽에 들어가 있는 함수가 종류가 절대값이 붙은 거잖아. 얘는 누구를 기준으로 나눠지냐? 그치? X값이 a일 때를 기준으로 x값이 a보다 크거나 같다면, x값이 a보다 작다면, 이런 얘기로 보시면 되거든요. 크거나 같으면 x-a로 나온다는 얘기고, 작으면 이 x-a라는 값이 음수가 된다는 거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a로 나온다는 얘기로 보면 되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a라는 게 0과 3보다, 그러니까 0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a의 위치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 얘기를 왜 계속 강조하냐면 우리가 적분해야 되는 구간이 0부터 3까지야. 근데 여기 나와 있는 x-a라고 하는 건 a를 기준으로 관계식이 달라져. 그래서 이놈을 적분을 해야 되겠다. 경우함수를 적분하는 거니까 구간을 나눠야 될 건데, 이 a에 맞춰서 이게 부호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가 결정되는 건데 0과 3 사이에 a가 있더래. 이렇게 더하기 a부터 3까지 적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이제 이쪽에 들어가야 될 놈은 0부터 a까지니까 a보다 아직 작은 거지. X값이. 우리 x에 관해 적분하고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x값이 a보다 아직 작은 거기 때문에 관계식 뭐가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들어가면 돼. 자, 여기 관계식에는 얘들아 x값을 볼 건데 a부터 3까지니까 a 이후에 대한 관계식 x 마이너스 a라고 써주시면 된다는 거지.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적분을 한번 해볼 거고, 마이너스 2분의 1x의 제곱 플러스 ax에다가 0부터 a까지 더하기 2분의 1x의 제곱 마이너스 ax a부터 3까지. 자, 0 넣은 거는 별로 의미 없으니까 a 집어넣은 걸 계산하면 2분의 1 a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자, 3 넣은 거는 2분의 9 마이너스 3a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a 집어넣어서 뺀 거는 플러스 2분의 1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식만 정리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분의 9 여기까지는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게 뭐였냐면 이 식 자체가 얘들아, 이 식 자체가 누구를 뜻하는 거였다? 그치? F A를 뜻하는 거다. 그럼 이 FA가 이렇게 만들어질 거니까 얘가 뭘 갖도록 하는, 그치? 최소값을 갖도록 하는 몇 차 함수? 2차 함수의 최소값이니까 당연히 제한된 범위가 없다면 대칭축에서 생기면 되는데 지금 이 문제는 제한된 범위가 이렇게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대칭축의 위치가 얼마야? 2분의 3이니까 여기에서 뭘 가지겠다? 최소값을 가지겠다. 그러니까 그래프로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하면 이 주어진 그래프는 A에 관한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일 텐데 대칭축이 얼마인 걸 알고 있어요? 2분의 3인 걸 알고 있어. 제한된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되어 있어요? 숫자 좀 이상한가? 아이고, 숫자가 2분의 3 이렇게. 자, 근데 제한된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0부터 3까지. 그러면 자, 여기 0에서부터. 자, 여기서 떨어진 정도가 마이너스 2분의 3 떨어져 있고요. 3은 2분의 3 떨어져 있을 거니까 값은 어때요? 똑같은 위치에 있겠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까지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됐죠? 제한된 범위에 맞춰서 보면. 그러니까 이 제한된 범위 안에 대칭축이 있으니 a가 2분의 3일 때 최소값이 됩니다 라고 바로 판단하셔도 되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와서 2분의 3에서 제일 낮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셨습니까?